네, 안녕하세요. 김바보TV입니다. 이번 영상은 최근에 새로 나온 방치형 게임이죠. 와다다던전런 관련해서 게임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어떤 종류의 게임인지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 보려 합니다. 일단 방치형 게임이라고 하는데 와다다던전런 사실 그렇게 막 <laughs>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방치형 게임이랑은 좀 달라요. 이게 계속해서 초반에는 이제 튜토리얼은 눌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면서도 진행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진행을 하면서도 눌러줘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방치형 게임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원래 기존 방치형 게임이라면은 그냥 놔두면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고 한 번씩 와가지고 보면서 뭐 장비를 바꿔주던가 뭐 그런 식으로 연출이 돼야 되는데 얘는 좀 다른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. 일단 초반에 시작하게 되면 좀 귀찮게 한 두세 시간 정도는 계속해서 눌러주고 한 번씩 봐주고 해야지만 진행이 됩니다. 물론 그 뒤에도 이제 눌러주는 게 필요한데 이게 어떤 게 필요하면 장비가 이제 바뀌게 되면 장비를 착용하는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. 그걸 누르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약간 방치형이랑은 좀 다르지 않나 싶습니다. 어쨌든 진행하면 이런 퀘스트 같은 것도 직접적으로 눌러줘야 되고요. 이거를 진행을 해줘야지 얻는 게 있고 또 넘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눌러줘야 되는 게 좀 필요합니다. 시간이 지나면 이제 속도가 빨라지거나 그 다음에 보스를 자동으로 진행하거나 이런 게 생기긴 하는데 어쨌든 초반에 시작했을 때 최대 한 두세 시간 정도는 쭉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거. 물론 중간에 막히는 경우도 이제 그때쯤 지나면 막히기도 하는데 어쨌든 한 2시간 정도는 쭉 진행이 돼야 됩니다. 전체적인 게임 방식은 그냥 처음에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어요. 두 가지 중에 하나. 이제 법사랑 전사만 지금 선택이 되는데 법사랑 전사 중에 두 개를 골라가지고 하나를 골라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일반 필드가 진행이 되고요. 예, 지금 나온 것처럼 장비, 더 좋은 장비가 나오게 되면 교체를 눌러줘야지만 진행이 됩니다. 교체를 누르기 전엔 진행이 안 되고요. 자동으로 바꿔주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건 좀 나중에 바뀌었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 전사나 법사 중에 하나 골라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. 튜토리얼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진행을 쭉 하면서 배우시면 되고, 전사나 법사 중에서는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법사가 인기가 좀 괜찮고요. 무과금이든 과금이든 할 때 법사가 좀 더 진행이 매끄럽게 잘 되는 편이긴 합니다.
보시면 이제 컨텐츠가 진행이 되면은 뭐 수행원, 그러니까 뭐 데리고 다니는 쫄이라고 하는데 요런 게 있고요. 수행원이 있고, 수행원은 뽑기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. 뽑기로 뽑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과금을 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그냥 과금 없이 진행을 하면서 생기는 요 영혼석, 이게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서도 틈틈이 생기기 때문에 과금 없이도 가능합니다. 뭐 보시면은 이제 신화급 수행원부터 뭐 여러 가지 수행원들이 있는데, 현재까지는 일단 신화를 얻는데도 그렇게 뭐 과금이 많이 필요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냥 진행을 하면서 천천히 업그레이드 하면서 좀 모아가지고 나중에 저 신화 수행원을 데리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하나라는 거는 그냥 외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따로 과금 컨텐츠는 없습니다. 그리고 보석은 시간이 지나면 열리게 되고요. 암능 같은 것도 이게 뭐 부속 장비 같은 느낌인데 여기에 이제 세트 장비가 있고 이래가지고 약간 요런 게 디아블로 형식이랑 같긴 한데, 이 세트 장비를 이제 필요한 직업에 그리고 자기 빌드에 필요한 세트 장비를 모아서 이렇게 구성을 해주면 돼요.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보이는 장비가 이렇게 따로 있고요. 이런 장비가 있고 그 안에 이제 암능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별도의 장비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진행을 하면서 일반적으로 필드에서 자동 진행하면서 먹는 장비, 일반 장비가 있고요. 그 외적으로 암능이라는 암능 던전을 통해서 얻는 별도의 장비가 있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진행하다 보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보시면은 나중에 이제 기능 예고 해가지고 뭐 하면 뭐, 뭐 하면 뭐 이게 생기는데, 보통은 퀘스트를 몇 개 깼을 때 생기는 게 많기 때문에 요런 퀘스트를 계속해서 한 번씩 눌러줘야 돼요, 초반에는. 그리고 채굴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필요한 재화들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내가 필요한 재화들을 채굴을 통해서 보내가지고 얻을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킬이 있는데, 스킬은 사실 이게 뭐 빌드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스킬들을 다 배우게 되고, 디아블로처럼 이런 패시브 스킬이 있고요. 그래서 각 빌드마다 필요한 스킬, 정하는 스킬이 틀린데, 이 빌드는 여기 빌드 추천이라고 돼 있어요. 이게 인게임 내에 이게 빌드 추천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일단 보고 참고를 하신 다음에 나중에 차차 나오는 세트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알게 되면은 변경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빌드에 맞는 수행원도 따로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읽어보고 아, 얘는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킬 같은 경우엔 디아블로처럼 이제 특성이 스킬 룬이라고 하죠. 룬이 따로 있기 때문에 요 룬 효과에 맞춰서 빌드가 구성이 되고요. 그리고 룬 같은 거는 소환을 딱 할 수가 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금을 하면서 쭉 소환을 할 수도 있지만 과금을 굳이 안 해도, 저도 이 룬 쪽에는 과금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과금을 하나도 안 해도 소환이 꽤 많이 진행이 됩니다. 얻는 재화로. 그리고 그렇게 소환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소환을 해서 스킬 룬에 대한 레벨업 그리고 등급업을 할 수 있고요. 최종 등급인 요 전설 등급도 꽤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크게 뭐 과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나오면은 업그레이드 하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, 어쨌든 중요한 거는 장비, 좋은 장비를 먹고 좋은 암능 세트를 확인해가지고 자기에 맞는 빌드를 꾸려가지고 진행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기타 뭐 그 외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일단 이거 진행을 하고 알려드릴게요. 뭐 던전이라든가 그 다음에 진행을 할 때 얻는 재화라든가 이런 거를 따로 얻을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사실 솔직히 그렇게 큰 과금, 물론 빨리 진행을 하기 위해서 나는 뭐 1, 2, 3등 할 거다 라면은 빨리 진행을 할 거면 과금이 필요하긴 한데 굳이 큰 과금은 필요가 없습니다. 아니면 거의 과금을 안 해도 되고요. 물론 뭐 초반에 1,500원짜리 이런 거, 저는 7,500원부터는 안 사긴 했는데 1,500원짜리 패키지라든가 아니면은 뭐 광고 제거 패스라든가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고요. 저도 광고 제거 패스 정도까지만 구매하고 하는데도 지금 랭킹 9위에 들어와 있고요. 지금 1, 2등 빼고는 거의 다 이제 과금을 안 하신 분들이라 사실 과금을 안 해도 진행은 상관이 없습니다. 다만 좀 귀찮아요. 진행을 하면서 하는 게 귀찮고, 그 다음에 레벨 같은 거는 여기에 이제 축복 레벨이랑 승급이랑 따로 있는데, 이 승급을 하기 위해서는 퀘스트라든가 스테이지 클리어 그리고 캐릭터 레벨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승급을 해야지만 레벨이 올라가는데 지금 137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가는데 경험치는 계속 쌓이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축복 레벨, 이 축복 레벨이 요거는 약간 과금 컨텐츠 같긴 한데 과금을 안 해도 그냥 시간만 지나면 얻긴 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그냥 시간 때우면서 기다리면서 하고 있고요. 시간 단축 이렇게 광고 제거로 무료 획득하면서 시간 단축시킬 수 있고, 요 가석권도 게임 진행하다 보면 나오는 걸로 충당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물론 나중부터는 충당이 거의 안 되죠. 그래서 이때부터는 그냥 하루 그냥 방치해놓고 다시 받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, 어쨌든 경험치는 계속 쌓이고 축복 레벨을 올리게 되면 그만큼 더 높은 장비가 획득할 확률이 올라가게 되고요. 그리고 또한 전체적인 명예 타이틀이 올라가면서 더 높은 레벨로 레벨 제한이 풀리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모험이나 이런 거는 서버 이제 며칠 뒤 며칠 뒤 이게 열리는데 서버가 계속 생겨요. 서버가 한 하루에 한 두세 개씩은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랭커가 될 거다 그러면은 신섭 나오는 거 확인하시고 바로 신섭에서 하시면 되고요.
거의 그냥 최신 서버에서 바로바로 진행하시면은 어차피 따라잡거나 이런 거는 큰 문제가 안 돼서 다 같이 막히는 데서 다 같이 막혀요. 그래서 큰 문제가 없고요. 이렇게 암능 비경, 아까 그 장비, 암능 장비죠. 여기서 세트템이라든가 이런 걸 얻을 수가 있고요. 요것도 재화는 제한되어 있는데 하루하루 주기 때문에 그거 상관없이 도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로 또 영상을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재밌는 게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